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태풍이란 뜻의 이 영어 단어 맞는 발음은? 네, 오늘 중요 발음 확인해 드릴게요. 영어에서 피에이치란 단어를 보시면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F 발음 납니다. 자, 위치의 아랫입술 F. 문제 열 개 통해서 가볼 거고요. 실제로 영어에서 예외가 다, 되는 딱 두 단어도 함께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 도전해 볼까요? 자, 태풍 영어로는 T Y P H O O N인데 이 부분이 핵심인 거죠. 금방 말씀드린 대로 얘가 F 발음이 나요. 그래서 한글로는 표기가 힘들고요. 자, 이거 보세요. 위치아가 있으면 그 위치아를 아랫입술 안쪽에 살짝 갖다 대세요. 여기에. 자, 보세요. F, F, F. 소리가 새어나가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F, 이렇게 새어나가는 소리예요. 그래서 예, 이게 타이, 그 다음에 푼 하고 소리가 오니까 길게 나가야 되겠죠? 따라해보세요. 그래서 태풍이나 타푼 아니고요. Typhoon. fu 액센트 있습니다. Typhoon. 그래서 이것이 정답 삼 번이게 되겠죠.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거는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혹시 이, 이 표기 안 되는 피읍 대신에 히읗 넣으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타이훈처럼 전혀 다른 발음이고요. H는 영어의 우리말의 히읗과 같은 비슷한 음가니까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뭐 패밀리 안 되니까 뭐 해밀리 이렇게 한다고 하시지만 아니에요. 틀린 발음입니다. 그래서 예, family 여기처럼 typhoon에서 됐고요. 참고로 발음이 너무 비슷하죠. 태풍과 영어의 typhoon은요. 그래서 한국에서 쓰이는 태풍, 중국어로 가면은 태가 타이가 되고요. 그것이 이슬람을 통해서 서양에 전파되었기 때문에 바로 이 단어는 동양에서 서양으로 넘어간 단어라 발음이 비슷하게 보입니다. Typhoon. 참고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pamphlet과 아스팔트란 단어도 피에이치 발음이에요. 이거 굳이 일부러 외우실 필요 없어요. 하지만 적어도 pamphlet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pam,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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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mphlet, pamphlet. 아시겠죠? Pamphlet. 이렇게 럿처럼 발음하시면 좋아요. Pam, 어, 펠이 아니구나. Pamphlet. 아시겠죠? Pamphlet 됐고요. 그 다음에 asphalt. 이것도 뭔가 일상생활에서 쓸 일은 거의 없겠지만 <laughs> 아스팔트 이거를 asphalt, asphalt 아시겠죠? asphalt예요. 이거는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번.
자, 정답은 폰 절대 아니죠. 그렇다고 혼 피에이치를 이렇게 저기로 표현한다고 히읗으로 표현한다? 아, 절대 같은 발음 아닙니다. 삼 번을 정답으로 해드릴 수밖에 없고 발음 F 발음은 제 발음을 들으세요. 피에이치는 뭐다? 위치 아랫입술, 피읍이나 히읗, 히읗으로 표기될 수 없더라 한국어에. 그래서 다 틀리고 얘인데 phone이에요. phone. 아시겠죠? phone. 해보세요. phone까지 있어야 돼요. 이거 왜 못 알아들어? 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우리가 전화 그러지 존화, 잔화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영어에서의 오우 발음은 민감한 거예요. 그냥 폰 못 알아듣습니다. phone 이것도 못 알아들어요. phone. 자, 여러분 유명한 예, 오페라의 유령 알고 계시죠? 이것도 phantom이 아니고 phantom, phantom, phantom of the opera 할 때 phantom. 그 다음에 얘도 나중에 하셔도 돼요. 관용구, 구란 뜻인데 phrase, phrase 아시겠죠? 그래서 phrase 됐고요. 삼 번 교향곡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예, 이 발음이 symphony, symphony 아니고 심, 심 강하게 스 소리 내시고 f, f, f 발음까지요. 그래서 symphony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얘가 정답이에요. symphony예요. 쌤, 이거 for, for 이 발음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게 여기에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얘가 액센트를 받으면 예, 그러면은 나머지 소리는 죽어든다는 것도 옛날에 다 아이원발에서 설명드렸죠? 해보세요. symphony. 그래서 역시 똑같은 발음 포인트 ph 발음인 뭐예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F 발음. 그래서 다 아니고 symphony예요. symphony. 참고로 sym이 들어가면 함께란 뜻이에요. pho는 소리란 뜻이죠. 소리. 그러니까 함께 소리를 낸다. 그게 교향곡이죠. 그래서 symphony, symphony, symphony 되셨죠? 좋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 알고 계시죠? 이거 trophy, trophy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 이제 피에이치니까 맞습니다. 추로우 피예요. 그래서 해보세요. trophy, trophy. 단번에 알아듣고요. 얘는 최고급 단어인데 이 단어 뜻 몰라도 좋아요. 하지만 발음은 할 수 있잖아요. 이제 ph 발음이니까 절대로 포 아니에요. for. 그래서 metaphor, metaphor. 빨리 하면 metaphor, metaphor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은유, 은유법을 이야기합니다. 모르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까지 발음할 수 있더라. 끝. 네 번째, 코끼리. 정답은 맞습니다. ph 발음만 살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똑같이 엘레판트, 엘리판트 다 아니고요. elephant까지 이렇게 elephant 할 때 여기 액센트가 있어요, 여러분, 얘가. 그래서 뒤에 거는 이 소리가 줄어드는 거죠. 얘 소리가 줄어들어요. 판트가 아니라 펀트로. 그래서 elephant, L, E, 빨리 하면 L까지도 들려요. elephant, elephant. 그래서 elephant처럼 하셔도 됩니다. 정답은 그래서 삼 번 되셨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 ph 발음이 앞에 있건 중간에 있건 뭐 그걸로 끝나건 간에 다 F 발음이라고요. 구십구 점 구. 돌고래도 dolphin이 아니고 dolphin 해보세요. dolphin, dolphin 되셨습니다. dolphin이에요. dolphin 됐고요. 아, 남자 조카를 nephew. 이거 nephew 아니고 nephew, few, nephew. 그 다음에 고아도 역시 orphan, orphan, orphan 됐습니다. 얘네들 부담되면 나중에 하셔도 돼요. dolphin이야 쉽죠? 오 번. 네, 정답은 분명히 일 번 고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어, 그 다음에 조금 더 뭐 포우토까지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거 모음에 민감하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photo. 우 발음이 짧게라도 꼭 다 들려야 돼요. 양쪽에 다. 그래서 은근히 어, 이 발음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이거 백 퍼센트 너무 쉬운 단어잖아요. 제가 여기서 요거 가르쳐드리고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댓글 남겨주신 건데 한번 보세요. 자, 제가 발음 어, law school 했더니 아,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잭이란 분이 기막힌 발음입니다. 한국식 발음 별 차이도 없는데 현지인들은 전혀 모른다. 이걸 진짜 경험을 하신 분이에요. 천사라는 단어를 열 번 발음했는데 전혀 모르는 경험을 했다. 머리 구조가 우리와 전혀 다른 이해 구조인 것 이제야 알게 되었다. 쌤, 꼭 필요한 강의입니다. 백 번 비슷비슷한 모습으로 <laughs> 해대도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경험을 해본 사람들만 이해가 갑니다. 라고 하셨어요. 쌤, 그러면 이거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천사가 angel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인절처럼 하셔야 돼요. 에인절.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 하면 angel, angel처럼 해야 알아듣는데 angel, 설마 angel을 못 알아듣겠어? 전혀 다른 단어로 안다는 거예요. 천사가 아니라 춘사, 친사, 촌사라고 하는 거, 아니면 촌시 이렇게 하는 것 같이 비슷하게 느낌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과장한 게 아니고요, 진짜로. 그래서 얘도요, 절대 photo나 F 발음 살린다고 photo 그러면 알아들을 것 같죠? 아니에요. 포우, 토우 이 발음을 하셔야 돼요. 이게 불편하게 보이지만 photo, photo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시면 백 퍼센트 알아듣는데 내 고집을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죠. 예, 조금 약간 어, 예, 이거 생각을 바꾸는 개념의 차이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똑같아요. 다 최고급 단어예요. 예, 그 다음에 예, 약국 정도만 뭐 중급 단어에서 살짝 위죠.
철학이란 단어. 예. 자, 뭘까요? 발음은 하실 수 있잖아요. 피에이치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오늘 나오는 예외 두 단어 빼놓고는 백 퍼센트 다 F 발음이에요. 해보세요. Philosophy. 이건 양쪽에 있죠. Philosophy. 따라해보세요. Philosophy. Philosophy. 잘하셨어요. 그래서 philosophy처럼 발음하시면 돼요. 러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앞에 발음이 phi, 원래는 phi인데 얘가 for처럼 바뀌어요. 그래서 philosophy. 근데 잘 러만 크게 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똑같아요. 현상이라는 단어인데 phenomenon. 여기 나이 액센트 있어요. phenomenon. 아시겠죠? 현상. 그래서 그 누구죠? 존 트라볼타 나왔던 그 뭔가 빛을 보고 천재로 바뀌었던 사람 이야기를 다룬 Phenomenon 그 영화가 있어요. 그 예, 영화 제목이 Phenomenon 됐고요. 약국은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그래서 ph 발음이니까 pharmacy 아니에요. Pharmacy, phar를 길게 pharmacy 아시겠죠? 참고로 sophy가 들어가면 철학이란 뜻인, 아, 저, 저, 아, 지혜란 뜻이에요. 지혜를 phil, 예, 사랑한다 해서 philosophy는 지혜를 사랑하는 학문 철학이겠죠? 아셔도 되고 모르셔도 되고 중요한 건 ph 발음 끝! 너무 쉽죠? 도표라는 단어 도전! 정답은 우리가 보통 graph graph 하잖아요. 예, 그거 아니고 graph도 아니고 graph, graph. F 발음 살리셔야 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표기는 우리말로 안 되지만 위치 아랫입술 F, graph, graph. 그래서 얘가 맞고요. 그죠? 그리고 이것도 한번 가볼게요. graph가 원래 쓰단 뜻이에요. 써놓은 게 표, 어, 표잖아요. 장표나 도표. 그래서 혼자서 썼다란 뜻이에요. 이건 한꺼번에 묶어볼게요. 이렇게. 자, 됐죠? 보이시죠? 이렇게만 묶어볼게요. 그래서 auto가 스스로 혼자서란 얘기잖아요. 자기 스스로 쓰는 거 자필 서명. 그래서 autograph. 쉽죠, 여러분? 지오가 땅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지구 할 때 그 지, 우리가 earth 할 때 그 지구를 이게 재미있게도 지, 땅 지자를 쓰잖아요. 그런데 영어에서도 geo라고 들어가면 이게 땅이란 뜻이에요. 땅. 그래서 땅에 관련돼서 도표로 그려놓았다. 그게 지리, 지리학이죠. 그래서 geography 아시겠죠? 여기는 I의 액센트가 있어요. 예. 그래서 geography, 그래서 phi 발음 나는가? 부담되시면 얘는 나중에 하셔도 되고 graph 할 때 ph 발음만 잡아가세요. 칠 번. 네, 이거 역시 피에이치가 포인트죠, 여러분. 그쵸? 예, 그래서 예, physical이나 physical, 아, 아니고요. physical, physical처럼 끄 발음이 나오셔야 돼요. 이것도 제가 나중에 아이원발에서는 다 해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자, 포인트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ph 발음 F죠, F. 자, 그래서 physical, physical 다 아니고요. physical. 여기 physical, 액센트를 받지 않는 음절에 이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줄어든다 소리가. 그래서 physical이 아니고 physical, go 해보세요. physical, physical. 옛날에 노래도 있었죠. Let's get physical, physical. 그 노래를 이렇게 알아들으면 백 퍼센트 들려요. 근데 physical 못 알아듣겠죠? 자, 이건 고급 단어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중상 단어인데 특히 이 밑에 거는 고급 단어예요. 내과 의사는 뭐 모르신 분들 많으니까. 자, 왜냐면 다 그냥 닥터라고 부르지 일반 사람들이 physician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자, ph 발음은 적어도 하셔야 되겠죠. 해보세요. physics, 물리학. 자, 중급 단어예요. physics. 됐죠? physics, 물리학. 그래서 실제 물건, 실제 물질을 다루는 학문이잖아요. 그래서 물리학이고 그게 실제니까 실, 정신이 아니라 몸이 있는 거니까 그게 바로 육체의라고 하는 거, 신체의라고 하는 physical이 된 거죠. 같은 다 어근이에요. physician, 몸을, 몸에 관련된 수술을 하시는 분이죠. 네, 그래서 바로 예, physician, physician. 그래서 Z, Z 액센트 있습니다. 얘는요. 여기 액센트가 있어요. 자, 됐습니다. 얘는 둘 다 나중에 하셔도 돼요. ph 발음만 할 줄 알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미국 대통령, 자, 힌트는 여기 있어요, 여러분. 도전! 좋습니다. 뭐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Joseph, Joseph 다 아니고요. 조우서프예요. Joseph, Joseph. 예, 이렇게 하셔야 돼요. 되셨죠, 여러분? 자, 됐습니다. 그래서 Joseph, Joseph. 그래서 발음은 정답이 이거예요. 물론 가끔 원어민 중에 Joseph 말고 Joseph, Joseph, Joseph 이렇게 Z 발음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근데 Joseph, Joseph 아시겠죠? 근데 이게 애칭으로 쓸 때는 조라고 써요. 그래서 조 바이든 대통령인 거예요. 원래 이름은 대통령 선서 할 때 보면은 취임사에서 보면 Joseph 이렇게 나와요. Joseph, Joseph 아시겠죠? 됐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는 알파벳이라는 단어 있죠? 알파벳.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요? 피에이치니까? 그렇죠. alpha, F 발음 살려서 alphabet. 그래서 옛날 그리스 문자의 시작이 알파로 돼 있고 두 번째 글자가 베타잖아요. 그래서 알파와 베타가 합해진 순서대로 나가는 순, 그러한 글자들. 그래서 그게 알파벳이 된 거죠. 알파, 그쵸? 알파, 베타, 가마, 델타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알파벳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최고급 단어죠. 선지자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ph 발음 해보세요. 시작. prophet, prophet. 이거 몰라도 돼요. 하지만 적어도 읽을 줄 알잖아요. pro가 미리란 뜻이고 phet니까 미리 안다. 그래서 선지자예요. 됐고요.
구 번. 자, 구 번, 십 번에서 구 번 좀 어려운 단어지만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불사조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예, 이 단어죠, 이 단어. 예, 그래서 phoenix. 자, phoenix인데 얘 얼뜻 보면 얼뜻 보면 어떻게 이런 스펠링이 나와요? 영어에서 오이가 들어가서 이 발음 나는 거는 단어가 두세 개밖에 없어요. 오늘 지금 가르쳐드리는 단어 딱 두 가지가 다예요. 자, 여기서 포에닉스처럼 생겼지만 no. phoenix no. 아니에요. 길게 발음하셔야 돼요, 얘가요. O, E. 두 개잖아요, 두 개. 그러니까 phoenix예요. phoenix. 아시겠죠? 그래서 이 단어 하나만 알아두셔도 돼요. 일반 단어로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포에닉스 아니고 다 phoenix. F 발음 살리셔야 돼요. 이거 P 발음으로 표기하시면 안 되고 phoenix. 그 다음에 여러분, Friends라는 미드에 보면 주인공 중에 한 명 약간 사 차원의 기타 치는 여자, 거기에 주인공 이름이 Phoebe잖아요. 옛날 분들은 아마 Phoebe 케이스를 알고 계실 거고, 그래서 이게 포에베가 아니고 Phoebe인데 이거 얘도 길게 발음해야 돼요. 이거 길게. 얘 참 phoenix처럼. 그래서 phoenix를 길게 발음했듯 얘도 예, 피비가 아니고 Phoebe, Phoebe 이렇게 길게 발음하셔야 되는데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단 영어에서 알아둬야 될 단어는 phoenix와 Phoebe 정도밖에 없어요. O, E 들어가는 스펠링은요. 마지막 십 번. 자, 가볼까요? 이 발음 힌트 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힌트 드렸어요. 남자 이름이에요. 얼뜻 보면 스테펜처럼 생겼죠. 그 종종 어, 나 스테판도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 발음 스티븐이에요. 스티븐. 예, 스티븐이라는 거 웬만하면 진짜 이거 실수하기 너무 쉽죠. 피에이치가 영어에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V 발음 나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V 발음 나는 거 이게 예외 딱 하나예요. 예, 그래서 이 발음은 뭐다? 예, 피에이치가 여기서는 F 발음이 나, 대부분 나는데 이 발음만 유일하게 이렇게 V 발음 난다 라고 알게 계신, 알고 계셔야 되는 유일한 일반 단어도 아니고 사람 이름이에요. 자, 그래서 예, Stephen 길게 하셔야 돼요. Stephen. 그런데 얘 발음이 스티븐이 아니고 스티, Stephen 이렇게 띠로 해드렸죠, 위에. 그래서 뜨 발음이 난다는 건 알고 계시죠, 이미. 왜냐하면 S 다음에 나오는 예, T 발음은 강한 소리가 되니까. 근데 쌤, 왜 피에이치를 써놓고 V로 읽어요? 원래 이 이름이 있었는데, 스티븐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이게 변형으로 피에이치를 쓴 거예요. 그럼 왜 바꿨어요? 튀고 싶어서. 그래서 이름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스펠링이 나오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남들과 다른 자기 정체성을 보여주고 싶어서 지역에 따라서 아, 이거 독일 쪽에서 온 이름이니 영향을 받았니? 바이킹에 의해서 저 위쪽에 있는 독일 위쪽에 예, 북, 북유럽의 영향을 받았니? Germanic 계열이니? 아니면 예, 밑에 있는 남부 계열이니? 아니면 그리스 계열이니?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자, 각설 끝! 마지막 팝 퀴즈 보세요.
자, 제가 또 열심히 여러분 아실 만한 것도 다 찾아놨잖아요. 이 개의 이름은 뭘까요? 자, 우리가 보통 세파트, 세파트 하죠. 자, 정답은 이게 유일하게 아까 ph 발음이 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F 발음 나는데 V 발음 나는 거 딱 하나, Stephen. 그 다음에 P 발음 나는 게 이거 딱 하나예요. 예, 그러니까 얘는 예, Ferd 이 발음 아니에요. 그래서 German 세파트도 아니에요. 세퍼드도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shepherd 이 발음 아마 이렇게 하시면 백 퍼센트 알아들어요. 예, 됐죠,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발음해요? German Shepherd. German Shepherd. 그러면 쌤, 이거 왜 shepherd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우리가 얘가 양치기라고 할 때 양을 목동이죠. 목동을 shepherd라고 하죠. 뿌 발음이에요. 뿌. Shepherd. 이거 f 할 필요 없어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Shepherd인데 그 양치기들을 돕는 개용으로 개발이 된 거죠. 그래서 German, 독일에서 개발되었다 해서 the German Shepherd Dogs 이렇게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예, 줄여서 우리가 shepherd, shepherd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한 발음은 가장 체계적인 영어 발음 코스 아이원발에 이미 다 배우셨던 거고요. 늘 하시는 일 잘 매 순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음, 태풍이라는 단어는 뭐다? 피에이치는 어떻게 발음해야 된다? Typhoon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typhoon 됐습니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여러분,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추천도 감사드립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See you next time. Bye.